저, 모험가 분들이신가요? 마침 잘 됐네요. 저는 유리라고 해요. 사람을 찾고 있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의 여자애인데요. 당차고 활발한 성격에... 아차, 그렇지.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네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공주님이랍니다.
공주? 혹시 아랑 공주를 말하는 건가?
맞아요. 이름은 아랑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그걸...
잠깐! 난 수상한 사람이 아니야! 어떻게 말하면 알아줄 건가? 행색을 보아하니 자네는 검사로군. 난 기사, 아니, 용병인 클로비스라고 한다. 말이 통하는 자가 있어 다행이군.
<laughs> 줄거리가 보였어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신사 대 신사의 커뮤니케이션이군요.
거기 아가씨, 혹시 공주를 보았나?
아니요. 저도 아랑님을 찾고 있어요. 이분들께 여쭤보는 참인데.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할게요.
이하 동문이다! 여협객 탄생, 아라리오 전설?
설마 읽으셨나요?
어쩌지? 아, 창피해. 이런 데서 독자를 만날 줄이야.
유리라고 했나? 그러고 보니 그대는 왜 공주를 찾는 거지? 수상하군.
저는 이 소설의 작가랍니다. 아주 어릴 적에 딱 한 번 만난 적이 있어요. 실은 이 소설 주인공 아리는 아랑님이 모델이랍니다. 마침 아랑님이 근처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꼭 이 책을 선물 드리고 싶어서.
그대의 사정 잘 알았다. 수상한 자가 아니라 다행이군. 나는 말하자면 좀 길다. 대양의 북동쪽에 위치한 해동의 나라라고 들어는 봤나? 그곳에 어진 왕이...
어머, 저기 수상한 그림자가...
아랑공주! 이 클로비스가 지금 가겠소!
허허.
아랑공주!
모험가분들, 소녀를 부르시었나요? 바위를 바라보며 면벽 수련을 하고 있답니다. 부디 소녀를 혼자 두어주세요.
아랑님? 어머나, 어릴 적이랑 똑같다. 저는 유리예요. 혹시 기억하세요? 아!
<laughs> 미안, 미안. 놀라게 했어, 찍찍. 부산스럽군요. 니시온지요. 너야말로 왜 나랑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 찌직. 그대는 가짜로군요. 아니, 가짜는 너겠지, 찌직. 그래, 내가 진짜 아랑이니까, 찌직.
줄거리가 보였어요. 이건 세상에 희귀한 확률로 일어난다는 진짜 가짜 소동? 그런 픽션 같은 일이 진짜로 일어나다니!
아니요. 소녀가 진짜 아랑이옵니다. 그대는 가짜인 것을요. 이렇게 되면 실력 행사다, 찌지! 무술로 겨뤄보자가! 찌찌찌찌!
공주들! 잠깐, 잠깐 멈추시오!
도령은 또 니신지요? 끼어들지 말라, 찌찌!
그야 나는 비밀리에 호의를 해서 공주는 나를 모른다.
당신 생긴 거 꼭 쥐처럼 생겨가지고 내가 진짜야, 찌찌! 그쪽이야말로 영락없이 물에 빠진 새앙쥐 꼴이로구나. 어디 해보자는 것이냐? 왜 이런 곳에 고양이가 있는 거야? 찍찍찍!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럴 수가! 이건 전혀 예상 못한 초전개예요!
이건 공주의 비명소리! 어서 가자!
야! 난 뱀도 쥐도 질색이라고!
아무튼 아랑님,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정의의 사도 아랑에게 그런 거야 식은 죽 먹고. 아유! 맡겨만 줘. 오른발이 바닥에 닿기 전에 왼발을 내밀고.
응? 공주는 아까부터 뭘 하는 거지?
이건 설마...
아이, 그니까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나같이 귀여운 정의파 신세대 공주가 또 어디 있다고? 어머, 그랬던 거야? 혹시 내 분신술이 드디어 성공했나?
분신술?
볏단에다가 내 머리카락을 올려봤는데 계속 실패하지 뭐야.
어머, 그건 의적 봉길동전에 나오는...
맞아? 당신도 읽었구나? 그런데 볏단은 잘 안 돼서 마침 들쥐가 지나가길래 실험해봤거든. 아무튼 드디어 내 분신술이 성공한 거네. <laughs> 이대로 수련을 계속하면 도술에 통달할 수 있겠는걸?
아이, 아랑님이 내가 쓴 소설을 이렇게 좋아해 주시다니.
나랑 말이 잘 통할 것 같네. 잘 부탁해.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아랑님.
아랑 공주는 아까부터 뜻모를 소리만 하는군.
응? 당신은 누군데 내 이름을 알고 있어?
그건... 공주, 인사가 늦었습니다. 저는 클로비스라고 합니다. 실은 지난달부터 몰래 공주를 호위해왔습니다.
에휴, 어쩐지 누가 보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니.
혹여나 기분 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저 해동의 왕명을 받들고
당신, 제법 강해 보이는걸? 아랑단에 들어와서 나와 같이 의적이 되어보지 않겠나?
아, 아랑단이요? 그건 새로운 설정인가요? <laughs> 저도 들어갈래요. 아, 네. 아랑님, 이거 받아주시겠어요?
어? 이 책은 여협 시리즈 맨 첫 작품 초판본이잖아! 이제는 구하기 힘든 건데. 어머나! 작가 사인까지 있잖아! 고마워. 그런데 어떻게 구했어?
실은 제가 이 소설의 저기 마무리!
아무래도 무언가에 자극받아 흥분한 것 같아. 잠깐 기다려. 무슨 이상한 소리 안 들려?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죠?
으아! 엄청 거대한 사람이 나타났어! 이게 무슨 일이람? <laughs> 어째서 이렇게 된 걸까?
우와, 소설이라면 여기가 클라이맥스겠지만 실제 상황은 곤란해요.
여기는 맡겨라! 함께 공주를 지킬 준비는 되었나? 핫!
어머나, 여긴 막다른 길이에요.
나는 해동의 왕명을 받은 아랑공주의 호위. 설령 가짜라 해도 공주의 모습을 한 자를 뵐 수는 없다.
진짜 내 분신이라면 내 말을 듣지 않을까? 봉길동차처럼! 해보지 뭐. 거대한 나의 분신이여! 내 명령을 듣거라! 기다려. 앉아. 손. 저기에 떨어진 돌을 주워와. 착착착!
설마 명령의 효과가?
응? 갑자기 나뭇가지를 주워서 뭐 하려는 거야?
클로비스님, 그 대검으로 저를 저 위까지 점프시켜 주실 수 있나요?
가능은 하다만 무슨 생각이지?
황당무계한 생각인 건 알아요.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알겠다. 그대를 믿지. 올라타라!
효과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와, 이건 여협 시리즈 첫 편에 나온 바로 그 장면이네. 폭주한 아리의 경혈을 눌러서 진정시켰지. 굉장해! 마치 이건 내가 주인공 아리가 된 것 같아.
아리는 아랑님의 모델이니까 방금 그 말씀이 맞아요.
정말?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건 제가
유리, 아니, 유리 선생이라고 불러야겠지. 공주를 무사히 지켜줘서 고맙소.
선생이라뇨. 그렇게 부르면 부끄러워요.
어머나, 그러고 보니 선물 받은 내 초판본이 어디 갔다? 클로비스 당신! 내 호의랬지? 내 귀중한 책 좀 찾아줘.
공주의 명이라면 기꺼이.
저도 같이 찾아볼게요.